안녕하십니까? 이솔초등학교 교사 강주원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AI 기반 국어 글쓰기 플랫폼인 자작자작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. 국어 과목 중 작문활동의 핵심은 학생들이 자신의 생각을 논리적이고 창의적으로 표현하는 데 있습니다. 하지만 교사 입장에서 모든 학생들에게 글에 대한 완벽한 개별 피드백을 제공하기란 현실적으로 쉽지 않죠. 이러한 고민을 조금이나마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자작자작입니다. 이 플랫폼은 AI 분석을 활용하여 학생들이 글을 쓰고 수정하고 완성할 수 있도록 돕는 에듀테크 플랫폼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자작자작의 기능, 활용 방법, 그리고 이로 인해 얻을 수 있는 효과를 단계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작자작은 AI를 활용하여 학생들의 글쓰기 과정을 지원하는 에듀테크 플랫폼입니다. 글감을 생성하고 AI가 개별 피드백을 제공하며 학생이 글을 수정하고 완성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특히 AI 디지털 교과서와 연계하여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이를 통해 국어 교과뿐 아니라 다른 과목에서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. 자작자작의 도입 목적은 간단합니다. 교사와 학생 모두의 효율성을 높이는 것이죠. 교사는 수업 준비와 피드백에 소모되는 시간을 절약하고 학생들은 보다 많은 피드백을 경험하며 글쓰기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자작자작은 크게 네 가지 주요 기능을 제공합니다. 첫 번째, 글감 생성입니다. 교사는 활동별로 글감을 생성할 수 있고 필요한 경우 필수 글자 수나 문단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이는 학생들이 글쓰기에 필요한 기본 틀을 잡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두 번째, AI 피드백입니다. 학생들이 글을 작성하면 AI가 맞춤법, 문법, 어휘, 주제 적합성 등을 기준으로 평가하고 피드백을 제공합니다. 이 피드백은 점수 형태로도 나타나기 때문에 학생들이 자신의 글쓰기 상태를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글 수정 및 제출 관리입니다. 학생들은 AI 피드백을 바탕으로 글을 고치고 수정된 글을 다시 제출합니다. 교사는 이 과정을 관리하며 최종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디지털 문집 생성 기능입니다. 학생들의 글을 모아 PDF나 전자책으로 제작할 수 있고 예산이 있다면 인쇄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과정을 통해 학생들은 글쓰기의 성과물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며 더 큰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자작자작의 핵심은 바로 AI 피드백입니다. AI는 글의 주제 적합성, 어휘 다양성, 문법 정확성, 문맥의 흐름, 그리고 글쓰기 태도와 같은 여러 요소를 분석해 학생들에게 세부적인 피드백을 제공합니다. 예를 들어 한 학생이 졸업식에 대한 글을 썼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. AI는 맞춤법 오류나 문법적인 문제를 찾아 수정 제안을 할 뿐 아니라 주제와 어긋난 표현이 있으면 이를 지적하고 대체 문장을 제안하기도 합니다. 이러한 피드백을 통해 학생들은 자신의 글을 반복적으로 읽고 수정하며 자연스럽게 글쓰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특히 AI가 제공하는 점수는 학생들에게 목표를 제시하고 흥미를 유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자작자작의 활용 과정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. 1단계로 교사가 글감을 생성하고 이를 학생들에게 제공합니다. 2단계, 학생들이 글감을 바탕으로 글을 작성합니다. 이때 AI가 맞춤법과 문법의 오류를 실시간으로 제안하여 초안을 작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3단계에서는 작성된 글에 대한 AI 피드백이 제공됩니다. 4단계로 학생들은 AI 피드백을 반영하여 글을 수정합니다. 5단계에서는 교사가 수정된 글을 확인하고 추가 피드백을 제공합니다. 마지막으로 완성된 글들을 모아 문집으로 제작할 수 있습니다. 이 프로세스를 통해 학생들은 글쓰기의 과정을 체계적으로 학습하며 교사는 효율적으로 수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자작자작을 활용한 실제 수업 사례를 통해 기능 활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국어 수업에서 학생들에게 학교 생활에서 얻은 교훈이라는 글감을 제공했습니다. 한 학생이 초안을 작성했고 AI는 맞춤법 오류와 문맥 문제를 지적하며 수정안을 제안했습니다. A 학생은 초안에서는 학교에서라는 오타가 있었는데 AI가 이를 학교에서로 수정 제안했습니다. 또한 학교 생활이 주마등처럼 지나갔다라는 표현을 더 자연스럽게 수정해주기도 했습니다. 이러한 과정을 통해 학생들은 글을 반복적으로 읽고 고치며 더 나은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. 자작자작은 교사와 학생 모두에게 글쓰기 과정에서의 편리성을 제공합니다. 교사 입장에서는 개별 피드백에 소요되는 시간이 대폭 줄어듭니다. AI가 피드백을 제공하고 글 수정 과정을 관리하기 때문에 교사는 학생들의 최종 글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. 학생들은 즉각적인 피드백을 받으며 글쓰기 과정을 반복해 성취감을 느낍니다. 특히 자신의 글이 문집으로 완성되었을 때 큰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. 결과적으로 자작자작은 교사와 학생 모두에게 시간 절약과 효율성, 그리고 만족감을 제공합니다. 하지만 자작자작을 사용할 때 유의할 점도 있습니다. 첫째, AI 피드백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교사의 최종 확인이 필수적입니다. 피드백 내용 중 일부는 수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학생들에게 점수가 부담이 되지 않도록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해야 합니다. 점수를 경쟁의 도구로 사용하는 대신 자기 개발의 기준으로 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셋째, 현재 인터페이스는 일부 개선이 필요합니다. 학생들이 피드백 내용을 좀 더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업데이트가 필요합니다.
자작자작은 AI와 교육의 협력을 통해 국어 글쓰기 수업에 혁신을 가져오는 플랫폼입니다. 교사는 학생들에게 더 집중할 시간을 확보할 수 있고 학생들은 자신의 글쓰기 능력을 스스로 개발할 수 있습니다. 앞으로 AI 기술이 더욱 발전함에 따라 자작자작과 같은 도구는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
혹시 만약 나를 좋아하는 마음이 있어? 그럼 우리 사귈래? 난 잘할 자신 있어.